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공개적인 쿠데타, 전례 없는 권력의 붕괴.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경기는 홈팀의 6대1 승리로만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경기는 그라운드 위에서 벌어진 공개적인 심판대로 영원히 역사에 남을 것이며, 그곳에서 한국인 슈퍼루키 김혜성은 판결자였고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피고인이었으며 최종 판결은 바로 그들의 동료들에 의해 내려졌습니다. 불합리한 호통 한마디, 도전적인 결정타 한방, 그리고 바로 그 선수들로부터의 공개적인 반란은 데이브 로버츠 감독을 경기장 위의 가장 수치스러운 인물, 미국 전체의 조롱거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마지막 한 방울, 불합리한 호통과 유독한 분위기, 팬들의 분노 속에서 4경기 연속 벤치를 지켜야만 했던 김혜성은 마침내 선발 라인업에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폭풍은 아직 가라앉지 않은 듯 했습니다. 바로 1회 초 김혜성의 대수롭지 않은 수비 플레이, 아마도 감독의 전술 의도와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았을 상황. 직후 카메라 렌즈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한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잔뜩 화가 나고 긴장된 표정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더그아웃에서 팀 전체가 보는 앞에서 김혜성을 공개적으로 비난하며 거의 호통에 가까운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클로즈업했고 어떤 소리도 녹음되지는 않았지만 단호하게 손가락질하는 제스처, 로버츠의 거만한 표정으로 고개를 젓는 모습, 그리고 고개를 숙였지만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김혜성의 얼굴이 모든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그것은 건설적인 전술 지적이 아니었습니다. 독순술 전문가들에 따르면 그것은 분노의 표출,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스타를 향한 공개적인 기선제압, 잃어버린 자신의 권력을 다시 확인하려는 시도였습니다. 다저스 라커룸의 분위기는 즉시 극도로 긴장되었습니다. 오타니, 커쇼, 베츠와 같은 슈퍼스타들은 모두 그것을 목격했고 그들의 얼굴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이전에 김혜성을 보호하기 위해 목소리를 냈던 이들에게 이것이야말로 마지막 한 방울이었고 로버츠 감독이 전혀 변하지 않았으며 갈등이 절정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한 전사의 응수, 말이 아닌 방망이가 목소리를 낼 때, 그리고 마침내 1회 말 운명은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다른 선수들의 노력으로 다저스는 만루 bases loaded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천근만근의 압박감.
그리고 타석에 들어선 사람은 다름 아닌 방금 수만 관중 앞에서 바로 자신의 감독에게 망신을 당했던 선수 김혜성이었습니다. 경기장 전체가 숨을 죽였습니다. 과연 이 신인은 호통 끝에 심리적으로 무너질까? 압박감 앞에 굴복할까? 아니었습니다. 김혜성은 타석에 들어섰고 그의 눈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으며 무서울 정도로 비범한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그는 모든 소음, 모든 압박감, 모든 비판을 귀 밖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는 분노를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방망이, 그리고 침묵하지만 강철 같은 결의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응수했습니다. 말로 아닌 다저스의 내전 연대기에 기록될 한방, 바로 자신의 방망이로 말입니다. C. I. 사크. 파괴의 소리, 해소의 소리, 공은 로켓처럼 날아가 로스앤젤레스의 밤하늘을 가로질러 좌측 관중석에 그대로 꽂혔습니다. 그랜드슬램, 결정타, 모든 비판을 산산조각내는 한방. 김혜성은 단지 4점을 가져와 이보다 더 확실할 수 없는 방식으로 다저스의 리드를 안겨주었을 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바로 자신의 재능과 담대함으로 감독의 호통에 응수했고 상대를 침묵하게 만드는 이보다 더 단호할 수 없는 대답을 했습니다. 역사적인 쿠데타, 다저스 팀 전체, 감독을 무시하고 진정한 제왕을 칭송하다. 김혜성이 경기장의 우레와 같은 함성 속에서 베이스를 모두 돌아 홈으로 들어온 후 그는 더그아웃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역사적인 믿을 수 없는 순간이 ESPN과 같은 주요 스포츠 채널들이 몇 번이고 다시 재생한 바로 그 순간이 일어났습니다. 다저스 라인업 전체, 오타니쇼헤이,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클레이튼 커쇼 그리고 다른 모든 선수들 이 달려나와 긴 줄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감독을 맞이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달려가 김혜성을 얼싸안고 극도의 흥분 속에서 그를 어깨에 올려 메었습니다. 그리고 데이브로버츠 감독은 그는 그곳에 서서 아마도 팀 전체의 기쁨에 섞여보려는 어색한 시도로 하이파이브를 위해 손을 내밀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도, 절대적으로 단 한 명도 그에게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은 그를 스쳐 지나갔고 그를 무시했으며 마치 그가 투명인간, 존재하지 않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단 한 사람, 김혜성을 중심으로 감동적이고 열광적인 축하의 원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경기장 위에 가장 수치스러운 인물, 바로 자신의 병사들에게 공개적으로 등을 돌려진 장군, 자신의 팀을 구원한 영웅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불필요한 존재, 작은 TV 화면을 통해 지켜보는 미국 전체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진실이 드러나다. 감독이 라커룸을 완전히 잃었을 때 다저스 선수들의 행동은 단순히 평범한 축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말이 필요 없는 쿠데타, 침묵의 정변, 정변이었습니다. 선수들은 김혜성을 향한 자신들의 절대적인 지지와 바로 자신들의 감독을 향한 극도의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이보다 더 명확할 수 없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 승리는 김혜성과 우리의 것이지 당신의 것이 아니다. 이보다 더 명확할 수 없이 드러난 진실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는 라커룸을 완전히 잃었다는 것. 그는 자신의 권력의 기둥이 되어야만 했던 바로 그 최고 슈퍼스타들로부터 존중과 신뢰를 잃었습니다. 순수한 한국인 전사의 논리, 김혜성은 다시 한번 비범한 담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판받고 궁지에 몰렸지만 그는 말로 맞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라운드 위에서의 바로 그 활약, 최고 수준의 퍼포먼스를 사용해 응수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굴의 한국 정신 행동의 논리입니다. 너의 뛰어남이 모든 것을 말하게 하라. 생중계된 붕괴와 로버츠 감독의 암울한 미래, 자신의 선수들에게 승리를 축하하는 와중에 소외당하는 감독의 순간은 프로스포츠에서 극히 보기 드물고 상징적인 이미지입니다. 조롱거리가 되다. 로버츠는 그가 웃겨서가 아니라 그의 상황이 너무나도 비참하고 가련했기 때문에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사령탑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자신의 선수들로부터의 존중을 잃었습니다. 기름 부어진 팬들의 분노. 이 광경을 목격한 다저스 팬들은 더욱 분노했습니다. 그들은 팀의 승리를 축하하고 김혜성의 활약을 축하했지만 동시에 로버츠 감독의 굴욕에 통쾌해하며 그를 해임하라는 요구에 더욱 결연해졌습니다. 다저스의 승리, 로버츠의 참담한 패배, 그리고 김혜성의 대관식. 화이트삭스를 상대로 한 6대1의 승리는 점수 때문이 아니라 1회에 벌어진 극적인 드라마 때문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김혜성의 그랜드슬램은 단지 경기를 끝장내는 한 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신뢰도와 권력을 끝장내는 한 방이었습니다. 이 경기 후 드러난 마지막 진실은 이것입니다. 쿠데타는 성공했습니다. 김혜성은 자신의 재능과 담대함으로 동료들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자신의 감독을 상상할 수 없는 고립과 수치심 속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저 스타디움에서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미래는 이제 아마도 경영진이 아닌 바로 선수들과 팬들에 의해 결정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호통에 역사적인 한방으로 응수한 김혜성은 진정으로 다저스 라커룸의 왕관 없는 제왕이 되었습니다.